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첫날 설날입니다. 어, 어, 지난번에 이어 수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에 그 자가보장 백억이라는 말을 적었는데 자가보장 백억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신축년이라고 그랬는데요. 신축년 오늘이 설날입니다. 오늘이 설날인데 소의 해죠. 소의 해인데 뭐 오늘 카톡이나 이런 데로 막 들어오는 거 보니까 황금소를 많이 보내주시던데 흰소, 백우의 해죠. 백우의 해고 이게 왜 흰소인지는 그 이제 오행상, 오행으로 다 이제 예전에 설명하는 건데 금기운, 그러니까 경자년, 신축년, 작년은 흰, 작년은 흰 쥐, 올해는 흰 소, 백우의 해, 백우의 해입니다. 이 금기운에 대해서 좀 뭐 이 화식열전 하시게, 화식열전 공부하시려면 오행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은 아, 신축년, 경자년, 경, 신 이것은 다 아, 흰색이구나. 그 다음에 이 흰색이 의미하는 바가 이제 어떠한 건지는 아, 우리가 공부하시면서 저도 이것을 정확히 몰라서 십몇 년을 글자로는 알았지만 의미를 몰라갖고 참 오랫동안 고생했습니다. 아무튼 흰소의 해다. 그 다음에 이 희다라는 것 자체가 보석이고요. 그 다음에 우주를 뜻하고요. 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플라즈마입니다. 그래서 돈과 상당히 관련이 깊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잠시 하다가 뒷부분에 하다가 제가 이제 멈췄는데요. 우리가 재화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렸다시피 재물할 때 이런 재자를 쓰고 또 화폐할 때 이런 이제 이런 화자를 씁니다. 재와 화는 말씀드렸다시피 눈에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 이런 것은 학교 다닐 때 우리가 다 재에 대해서 배우죠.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나 어른이 돼도 재에 대해서만 배웁니다. 왜, 왜 그러냐? 화에 대해서는 가르쳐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화식열전을 처음 접한 그 정조 대왕께서 이것을 의미를 글자는 알겠는데 이것을 설명해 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뭐 그때 이제 그 영의정이던 채득공인가요? 아, 채, 채, 아, 최씨 조상 할아버지한테도 물어보고 뭐 똑똑하다는 그때 막 실학사상이 팽배할 텐데 누구한테 물어봐도 아는 사람도 없고 정약용 선생님한테 물어봐도 역시 그분도 뭐 모르고 그래서 정약용 선생이 이제 그 아버님한테 얘기했더니 이 화식전 주석서를 갖고 있는 분이 우리 집안에 있다. 그래서 양평 거기 산에 가면 그 정 무슨 분이 써놓은 글이 있다. 그래서 그거를 가져다가 정조대왕한테 갖다 드렸더니 뛸 듯이 기뻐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렵습니다. 화라는 것을. 어렵다라는 것은 간단합니다. 개념과 본질을 잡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개념과 본질을 이제 저희가 본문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어, 재물의 재건, 화폐의 화건, 공통적으로는 조개 패자가 들어가는데 아시다시피 다 예전에는 이 조개를 그 화폐로 썼습니다. 그래서 이 조개에다가 돈에다가 인간의 재능이 가미돼서 농업을 하건 공업을 하건 부가가치 뭐 발명을 하건 부가가치가 들어가면 부가가치가 들어가면 재물이 생기는 것이고, 학교 다닐 때 다 이거를 배우죠. 그래서 우리가 참 아는 것이 힘이고 사회 나와서도 배우고 직장 가서도 배우고 그렇게 배우는 거죠. 그건 다 재물의 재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화는 이게 변화할 화자거든요. 이게 변화하는 게 하늘의 별자리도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르고 한 시간 전이 다르고 지금이 다르고 계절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르고 사람 감정도 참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어쩌면 그렇게 사람이 조석으로 변하냐 뭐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원래 그렇게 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하는 것을 어떻게 아, 옛분들이 알 수 있었겠습니까? 몇몇 분들만 알았죠. 그래서 재식열전이 아니고 화식열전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어렵냐? 제가 말씀드렸죠. 개념을 잡지 못하고 본질을 모르면 그렇다. 그러니까 본질을 공부해서 개념을 잡아서 사람들이 납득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돈을, 화폐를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화식, 화식열전의 핵심 사항입니다. 학교 다닐 때 경제학 전공하는 사람들은 화폐금융이라고 이렇게 배우죠. 이 돈이 이제 금융시장에서 춤추는 거죠. 금융은 어렵다. 왜 어렵냐? 금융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화가 어려운 겁니다. 이 화가 돌아다니는 것을 금융이라고 하니까요.
돈의 정체를 이제 개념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념을 잡았으면 우리는 또 확인을 해야죠. 참 보지 않고 믿는 자 진복자인데 우리는 또 확인을 해야지 믿으니까 한번 봅시다. 이 조개패에다가 변화할 화, 사람의 마음이 변하건 날씨가 변하건 가격이 변하건 수요 공급이 변하건 전염병이 없던 전염병이 생기건 있던 전염병이 낫건 무슨 오 인 이상 만나지 못하게 하건 외국을 못 나가게 하건 여러 가지 참 세상에 변화가 생김에 따라서 돈은 다 달라집니다. 이게 화인데요. 이 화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돈전자입니다. 돈전자인데 올해가 신축년, 신은 금의 해라고 그랬죠. 신은 금의 해라고 그랬습니다. 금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흰금입니다. 금에다가 전, 잔, 창인데요. 창 두 개, 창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머지 잔, 작을 잔, 적을 소, 창으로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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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니 얼마나 어, 작겠습니까? 그 다음에 하늘에 그냥 반짝반짝반짝 빛 같은 것을 얘기합니다. 막 창이 막 여러 개 있으면 창 빛이 막 보이잖아요. 바로 이 흰, 흰소 금해에 이 잔, 아주 잔잔한 이런 것이 붙으면 전이 된다. 그러니 참 돈이라는 거 참 어렵죠. 돈이라는 거 참 어렵죠. 요것은 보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요 잔은 작기 때문에, 미시세계이기 때문에, 퀀텀의 세계이기 때문에, 영적으로만 보이는, 보이는 세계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돈이 어렵습니다. 화와 전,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나머지 잔, 적을 전, 돈전, 깎을 찬. 부수는 창과 창이 막 여러 개가 쫙 있으니 창의 햇빛에 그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 거죠. 올해는 신금인데 어, 작년은 경금이고 경자년은 경금, 무쇠 같은 금을 말하고 신금은 보석 같은 금을 말합니다. 그래서 참 올해는 어, 지금 이제 자가보장 백억을 찾기 위해서 어, 아주 첫걸음을 내딛기에 아주 좋은 그런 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나 공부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인연이 있으니까 다 공부하시는 거고요.
돈의 정체를 눈으로 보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돈은 고체 상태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손에 쥐고 있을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송금을 한다, 송금을 받는다, 돈이 액체 상태로 이렇게 흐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돈은 기체 상태로 참 하늘에서 갑자기 돈이 떨어지는 그런, 그런 경우도 있고, 갑자기 뭐 증여를 받는다든가 상속을 받는다든가. 그러나 참 날아가 버리는 <laughs> 경우가 더 많죠. 날아가 버리고 증발하고 돈이 다 증발해 버렸어. 그래서 우주의 네 가지 요소 중에 고체, 액체, 기체 상태의 돈은 우리가 다 체험해 보셨습니다. 그러나 체험해 보기가 참 힘든 것이 바로 이런 상태. 돈이 하늘의 구름처럼 잔뜩 허공에 끼어 있을 때도 있지만 비가 되어 내 눈에 내리지 않을 때도 있다. 이런 걸 뭐라 그랬죠? 우주의 구십구 퍼센트를 꽉 채우고 있는 것, 원자핵과 전자가 따로따로 있는 상태, 플라즈마라고 그러셨죠? 그랬죠? 그래서 플라즈마 상태도 있다. 돈의 상태가 어떤 건지 눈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벽조목인데, 아, 벽조목이라고 하는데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뇌성 병력할 때 번개의 벽, 그 다음에 조, 어, 조율시 뭐 제사장 차릴 때 오늘 차려 올리신 분도 그렇게 뭐 대추를 놓으신 분이 계셨을 텐데 벼락 맞은 대추나무를 벽조목이라고 합니다. 벽조목을 통해서 플라즈마를 보실 수 있는데 한국 최초로 보시는 것이고 세계 최초로 보시는 것이고, 이걸 잘 보시게 되면 어떠한 상태의 변이가 된 코로나가 생겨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 사기꾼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희 어머니가 아, 이제 연세가 구십일 세세요. 구십일 세인데 그 작년에 코로나가 이제 한참 그 유행을 할 때 어머니 집에 갔더니 이제 테레비 보시고 신문 보시니까 하루는 참 옛날 사람들 불쌍하지, 저렇게 전염병이 돌면 대추나무 삶아 먹었다. 참 무식하고 약이 없으니까. 근데 뭐 지금은 뭐 옛날에 뭐 마스크가 있냐 뭐가 있냐, 마스크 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고 아무튼 벼락 맞은 대추나무 삶아 먹더라. 보니까 참 불쌍하고 무식하지. 그러면서 너 마스크 잘 끼고 다녀라 한번 그러시더라고요. 그랬는데 얼마 후에 있다가 이제 뭐 코로나 뭐, 어, 마스크 하는 마스크 공장을 세우는데 투자해달라 뭐 이런 이제 투자 계획서 같은 게, 아, 사업 계획서 같은 게 저한테 많이 왔는데, 아주대학교, 한양대학교, 한양대학교, 아주대학교 뭐 그쪽에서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이 플라즈마 활성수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코로나에 효과가 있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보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서를 쭉 보다 보니까 플라즈마 활성수? 어, 플라즈마? 근데 이게 뭐, 어, 백화점에 가면 한 병에 오만 원짜리도 있고 오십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뭐냐 그랬더니 거기 허준 선생님 동의보감 얘기가 써 있더라고요. 동의보감 얘기가 써, 있, 써 있는데 어떻게 써 있냐면, 어, 우리 저 임진왜란 그, 그 근처에 정말로 전염병이 많았죠. 전쟁이 있고 나서 뭐 가뭄도 들고 전염병도 많았는데 거기 보면은 그 허준 선생께서 기록을 해 두셨는데 벼락 맞은 우물물을 먹은 마을 사람들은 전염병에 걸리지 않더라 라는 이유도 모르고 원인도 모르지만 임상의 결과를 거기다가 적어두신 게 있다고. 그 사람들 그 한양대학교 또 우리 인천에 뉴욕대학이 있더라고요. 뉴욕대학, 뉴욕대학 뭐 연구하시는 분들의 그 사업계획서에 그게 있어요. 그래서 벼락 맞은 우물물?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 어머니한테 들었던 벼락 맞은 대추나무도 생각이 나서 이렇게 가만히 봤더니 이게 뭐냐 그랬더니 아, 생수에다가 인공벼락을 그 테슬라 코일을 감아가지고 인공벼락을 일으켜서 그 인공벼락으로 만든 물이 플라즈마 활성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래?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대구 경북 지역이 코로나가 심했기 때문에 어, 어떻게 어떻게 연결을 해서 이철우 경북지사한테 통해갖고 이제 그 물을 한번 보내볼까요? 그랬더니 샘플로 몇 병 보내봐라 그래서 이제 말통으로 몇 통 보냈어요. 말통으로 몇 통 보냈더니 그쪽에서 이제 도시농업 하시는 분이, 경북 도시농업 하시는 회장님이 보시고서 어, 이 귀한 물이 왜 여기 있느냐? 나 가져가도 되냐? 그러면서 가져가시더랍니다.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랬더니 도청 직원들이 어, 그분한테 물어보니까 아, 코로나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이게 아주 첨단 농업하는 데는 굉장히 귀한 물이다. 그래서 이제 있으면 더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그 연구한 애들한테 말통으로 그냥 백 통이 갔습니다. 트럭 한 채가 갔죠. 도청으로 가가지고 이제 필요한 사람들 나눠주고 그랬어요. 그러는 과정에서 어머니한테 들은 얘기도 있고 해서 제가 벽조목을, 벽조목을 구해가지고 백만 원어치를 <laughs> 사가지고 한번 끓여봤더니 아니 뭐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아 예전에, 예전에 음성에 계시던 스님이 저한테 도, 벽조목을 하나 주신 적이 있어요. 여기 보이는 게 이렇게 길쭉한 게 우군 나중에 당신 사업하게 되면 이거로 저 인간 만들어서 써. 그래서 그래서 그때는 제가 월급쟁이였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생각이 나서 집사람한테 이걸 주고, 여보 이거 한번 삶아봐 그랬더니, 그리고서 아침에 출근을 하고 저녁에 갔더니 집사람이 아유 저게 뭔데 그냥 막 주전자 냄비 다 터지는 줄 알고 그냥 따다다닥 따다다닥 해서 불안해서 껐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 그래가지고서 그 다음날 제가 이제 어, 나무를 다시 건져다가 저기 집에서가 아닌 밖에서 아는 분한테 부탁을 해갖고 물에다가 끓여봤더니 한번 직접 보시겠습니다.